약간의 쌉싸름한 맛과 독특한 향이 특징인 곤드레. 곤드레는 비빔밥이나 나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인기 있는 반찬인데요. 고슬고슬하게 지은 밥 위에 들기름과 소금으로 데친 곤드레 나물만 얹어 먹어도 맛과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 여름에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맛도 좋을 뿐만 아니라 곤드레에는 미네랄과 비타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과 항염 효과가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관절염이나 근육통을 완화하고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항염 식품으로도 활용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렇게 맛도 좋고 영양이 풍부한 곤드레도 제대로 먹지 않으면 효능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곤드레의 영양을 이백 퍼센트 올려 건강하고 맛있게 먹는 방법과 곤드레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최고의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곤드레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숨은 보석 같은 레시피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곤드레의 정식 명칭이 고려 엉겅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곤드레는 한국에서만 자라나는 고유생물이고 우리나라의 아주 귀한 식물 자원입니다. 심지어 곤드레는 해외로 가져나갈 때는 반드시 정부의 허락이 필요할 만큼 소중한 식물이죠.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곤드레는 예로부터 구황식물로 사용되어 왔는데요. 곤드레에는 칼슘이나 인, 철분이 많기 때문에 뼈 건강을 유지하고 빈혈을 예방하는 효과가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렇게 귀하고 몸에도 좋은 곤드레는 어떻게 먹는 게 가장 건강에 좋을까요? 곤드레를 가장 건강하게 먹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곤드레밥입니다. 곤드레밥은 밥을 할 때 곤드레만 넣어주면 될 만큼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서 잠깐, 곤드레는 산에서 자라는 식물인 만큼 흙이나 벌레, 이물질이 있을 수 있어 꼼꼼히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흐르는 물에 씻는 것보다는 이렇게 채반에 꼼꼼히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밥과 함께 취사. 이렇게 간단하게 곤드레로 밥을 해서 참기름과 간장으로 양념장만 해서 한 끼 먹는 것만으로도 최고의 보양식을 먹을 수 있지요. 또 다른 특급 레시피는 영상 뒤편에 소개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곤드레를 건강하게 먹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곤드레 나물 무침입니다. 곤드레를 끓는 물에 일, 이 분 정도 데쳐서 참기름이나 소금으로 간을 해서 먹으면 되는데요. 곤드레 나물 무침을 먹게 되면 변비를 예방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데요. 특히 곤드레 나물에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각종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곤드레 나물에는 우리가 몰랐던 면역력 강화 작용이 있는데요. 곤드레 나물을 먹게 되면 비타민씨가 백혈구 기능을 강화하면서 면역력을 강하게 촉진시켜 주는 것이죠. 다음은 곤드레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된장입니다. 된장 자체가 발효식품이라 유산균이 풍부하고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은 모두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특히 곤드레와 함께 먹으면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지면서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그래서 관절염이나 근육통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통증을 완화하는 보양식으로도 많이들 먹는 것이죠. 된장과 곤드레를 함께 먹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곤드레 된장국인데요. 곤드레를 삼십 분 이상 물에 불려주시고 된장을 풀 때 함께 넣어서 먹으면 가장 좋습니다. 발효식품인 된장의 유익한 미생물들과 곤드레 나물의 섬유질 성분이 결합해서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된장과 곤드레가 찰떡궁합인 것입니다. 따라서 평소 장 건강을 위해 유산균을 드시거나 면역력이 약한 분들이시라면 곤드레를 먹을 때는 된장국과 함께 꼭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오메가쓰리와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으로 곤드레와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 A와 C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고등어와 곤드레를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고등어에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고혈압 예방뿐만 아니라 뇌 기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디에이치와 같은 오메가는 인지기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기 때문에 고등어는 치매 환자들의 식단에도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반면 뼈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K나 시력 유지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A는 고등어에 없는데요. 하지만 곤드레에는 풍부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어에 없는 베타카로틴을 곤드레 나물이 보충해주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 최고의 궁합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김치입니다. 김치는 발효된 채소로서 유산균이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요. 곤드레의 쌉쌀한 맛과 김치의 매콤하고 새콤한 맛이 조화를 이루어 식욕을 돋게 하는데도 정말 좋습니다. 곤드레가 관절염이나 근육통을 완화하는데도 좋고 몸에도 좋은 음식이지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프로바이오틱스와 비타민 B군입니다. 김치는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비타민 비 투, 비 식스 등이 포함되어 에너지 대사와 신경 기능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또 발효 과정을 통해 프로바이오틱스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장 건강을 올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곤드레와 김치를 함께 먹게 되면 장 건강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에도 큰 도움을 주는 것이지요. 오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곤드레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곤드레 밥과 곤드레 나물 무침이고요. 곤드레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음식에는 된장과 고등어, 김치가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도 어떻게 먹는가에 따라서 그 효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셨는데요. 앞으로도 건강한 식습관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